어떤 기도를 드려야 되나? 자, 참 어려웠던 데살로니가 교회가 믿음의 역사도 사랑의 수고도 소망 인내도 있는 교회가 됐는데, 자, 멋진 교회로 성장하고 있는데 그 교회를 위하여 너희가 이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기원을 갖고 있는데, 오늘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이천이십사 년 은혜 가운데 잘 보냈는데 잘 되는 교회지만 그래도 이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기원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있는 겁니다. 첫째로 사도 바울은 길을 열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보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주 예수는 우리의 길을 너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라고 기원합니다. 자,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우고 사도 바울은 지금 계속해서 고린도로 에베소로 복음 전하러 다닙니다. 한 번은 가고 싶어요. 가서 진짜 디모데가 보고한 대로 그런 멋진 교회로 자라고 있는 걸 보고 싶어요. 사랑하는 사람 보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장을 넘어가 보실래요? 이 장 지금 십팔 절을 보시면 사도 바울의 간절함이 드러납니다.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로 가고자 하였으나, 여러 가지 갈 시도했다는 거예요. 너희 데살로니가 교회를 가고 싶었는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환경이 안 바뀌는 거예요. 안 열리는 거예요. 자꾸 가려고 하면 자꾸 일이 서지, 일이 터지고 일이 터지고 일이 터집니다. 사탄이 날 막았도다. 안타까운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가 너희를 만날 길을 열어달라. 하나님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오늘 십일 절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 하나 나옵니다. 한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십일 절 사도 바울은 지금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죠? 누구한테 기도하고 있죠? 다시 한번 십일 절 보세요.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하나님과 예수님을 동격으로 놓고, 동일선상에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예수께 기도하는, 예수께 기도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기도하죠? 누구 이름을 기도하죠? 예수 이름을 기도하죠. 누구한테 기도하죠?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내가 너에게 갈 길을 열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저는 지난 두 주 동안 이사야의 말씀을 함께 전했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오 장의 말씀을 전하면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서 희망 없고 소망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오신다. 하나님이 오신다. 너희 길을 예비하라. 길을 예비하라. 어그러진 걸음을, 무릎을 다시 세우고 믿음을 굳게 하라. 말씀을 두 번이나 전했어요. 그때 오늘 여러분 제가 이사야 사십 장의 말씀으로 기원으로 말씀드렸잖아요. 길을 예비하라. 여호와께서 오신다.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길을 예비하라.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은 자기가 세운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고 싶은 마음으로 하나님 그 길을 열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길을 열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무슨 길을 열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까? 이 땅에 소망이 없고 이 땅에 절망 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 우리 이스라엘 오늘 이 땅에 하나님 저들에게 갈 길을 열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강림절은 주님이 나에게 오시는 길을 예비한다면 우리는 또 아직도 세상이 이 땅 백 년이 끝인 줄 알고 그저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사는 저 아직도 믿지 않은 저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 내가 갈 길을 열어주십시오. 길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게 강림절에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입니다. 하나님, 우리 가족 중에 아직 믿지 않은 저 가족들, 저 식구들, 우리 집안에, 아니 우리 동역, 우리 많은 함께하는 저 많은 사람들 중에 아직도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이 많이 있는데 저들 어떻게 하시렵니까? 하나님, 저에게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십시오. 마음의 길을 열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며 준비하는 것, 우리 강림절에 기도할 내용입니다. 어떤 분은 그런 말을 합니다. 교회가 많다고. 맞아요. 교회 많아요. 그런데 사실은 이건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직도 믿지 않는 이 나라, 이 나라 백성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아직도 너무, 백성이 너무 많아요. 가난한 교인도 많고요. 안 나가 교인도 많고요. 너무 많아요. 하나님, 그들에게 갈 길을 열어주십시오. 환경을 열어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하는 중에 강림절을 우리가 지내는, 그리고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언덕이 낮아지고 또 골짜기는 낮아, 높아져서 그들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어지는 그날을 기대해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십이 절입니다. 자, 사도 바울이 고린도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권면하고 기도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길을 열어달라는 기도가 앞으로 있을 진로를 위한 기도입니다. 하나님, 이런 기도가 이렇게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간절한 소원이 하나 있어요. 그건 사랑이 많은 교회 해달라는 기도예요. 하나님, 사랑이 많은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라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시 한번 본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사랑은 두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다시 십이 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너희를 사랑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에, 피차간의 사랑이 있어요. 성도 간의 사랑과 교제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교제, 이 사랑이 어디로 갑니까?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으로 됩니다. 사랑은 두 가지예요. 예수 믿는 교회 성도들의 피차간의 교제, 피차간의 사랑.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 사랑이 모든 사람이 내려가는 사랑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랑이 어떻게 될까요? 자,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 스스로 사랑이 없는 사람은 남에게 사랑을 베풀 수가 없어요. 베풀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자, 오늘 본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십이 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이 사랑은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내가 이 사랑은 어떤 사랑이에요? 이 사랑은 하나님의 나를 사랑한 사랑이에요. 사랑. 하나님의 나를 사랑한 이 사랑이, 내가 받은 이 사랑이 너에게도 있어서 피차간의 성도 간의 사랑도 많고 이 사랑이 넘쳐서 이웃에 대한 사랑으로 흘러가게 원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셔야 될 분, 요것만 이 십이 절만 딱 생각해 보면, 생각해 보면 사랑이 없는 교회처럼 느껴집니다. 사랑이 없는 교회처럼. 그렇지 않아요. 이미 우리가 일 절에서 본 대, 일 장에서 본 대로 이 교회는 사랑의 수고가 있었어요. 그죠? 사랑의 수고. 제가 심야기도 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사랑한다고 하면서 수고 없는 건 사랑이 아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사랑에는 헌신과 수고가 따라요. 이익을 위한 사랑은 사랑이 아니에요. 누구 사랑한다고 했을 때 내가 희생한다는 전제가 있습니다. 손해본다는 전제가 사랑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다는 거예요. 이게 사랑이거든요. 이게 이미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랑이 있었어요. 사랑의 수고가 있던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다시 십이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이 있는 건 좋아. 내가 뭐 확인했어. 사랑의 수고가 있는 교회 맞아. 인정해. 그런데 그 사랑이 너희들만 있는 사랑이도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랑이 너무 많아서 흘러 넘쳐서 이 사랑이 모든 사람에게 흘러가길 원한다는 거예요. 참 표현이 아름답지. 가정에서 사랑이 많은 가정에서 사랑이 많을 때 풍부한 은혜가 있어서 그 사랑을 가지고 다 이웃에 갈 수 있는 거지. 자기도 받지 못한 사랑, 사랑, 사랑이 그립하고 사랑이 갈급한데 어떻게 그 사랑을 다른 나눠줄 수가 있느냐. 불가능하지요. 근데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게 말하는 겁니다. 너희가 사랑이 있는 건 맞다. 성도 간의 사랑이 충만해서 그 사랑이 많아져서 흘러 넘쳐서, 영어 성경엔 퓨어라고 번역이 돼 있어요. 솟아나는 거예요. 샘솟아 솟아난다. 솟아나서 이웃에게 그 사랑이 흘러가게 되길 원한다는 거예요. 빌립보서 일 장 구 절에도 보면 빌립보 교회도 똑같은 말씀을 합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평용으로 더욱 풍성하게 하사라고 돼 있어요. 빌립보 교회도 참 좋은 교회였지요. 그 교회도 말합니다. 너희 사랑이 풍성하게 넘치게 했으면 좋겠다. 우리 경신교회가 올 한 해 이렇게 되돌아보면 참 사랑이 많은 교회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그 제가 뭘 느끼냐면 이런 걸 느낍니다. 이제 중보기도 올라오는 것들이 있어요. 주보에 실는 기도도 있고 주보에 실천하는 기도도 있어요. 중부 저가 저와 몇몇 함께 기도하는 참 비밀스러운 기도도 있지만 공개적으로 하는 중보 기도도 있어요. 근데 누가 힘들고 어렵다는 걸 저한테 기도를 부탁하면 제가 기도를 하고 몇몇의 부탁을 기도 부탁을 드리는데 참 은밀한 기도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그분이 그분과 공유하는 것 참 얼마나 사랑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잘 모르는 것, 목사님 이분이 이렇습니다. 사랑을 좀 기도 부탁합니다. 라고 하는 걸 볼 때 너무 사랑이 많아요. 거기다가 열두 개 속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교회 친교를 식사를 준비하잖아요. 그러면 거의 예외 없어요. 많이 와야 세 분이 오시고요. 한 분이 하시거나 두 분이 하세요. 근데 아이고 제가 가서 부엌에 식사 준비할 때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아이고 어떠세요? 그러면 너무 기뻐하는 모습으로 하세요. 여러분, 이 코로나 이후로 교회들마다 이 식사 안 하는 교회가 너무 많아졌어요. 지금 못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전혀 그런 말씀이 없이 얼마나 감사한지. 사랑이 많은 교회. 저도 똑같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피차간에 사랑이 참 많아요. 근데 이 사랑 우리만의 사랑뿐 하지 말고 이 사랑이 넘쳐 흘러서 넘쳐 흘러서 이제는 세상 이웃에게로 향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간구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삼 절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마지막 기도가 있습니다. 궁극적인 기도입니다. 십삼 절 마지막 부분에 집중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권면함, 이런 권면을 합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시간을 말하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다가 최종적으로 마지막 날 주님 만났을 때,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 평가 기준이 뭘까요? 너 돈을 많이 얼마나 벌었냐 할까요? 얼마나 높아졌느냐? 얼마나 명예로워졌느냐? 얼마나 너 많이 가졌느냐 할까요? 절대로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거 아닙니다. 그건 세상 평가 기준, 하나님 평가 기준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 평가 기준은 딱 한 가지예요. 너 거룩해졌냐? 너 거룩해졌냐? 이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린 죽었다가라도 거룩해질 수가 없어요. 우린 죄인이잖아요. 죄인이에요. 거룩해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한마디, 한 걸음 더 나갑니다. 거룩함이 흠이 없게 해달라. 거룩함을 전제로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 거룩함에 흠이 없게 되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여기 거룩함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코데쉬란 단어거든요. 잘라낸다, 분리한다, 구별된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와 같으냐면 구약시대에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제사 드릴 때에 짐승을 잡습니다. 소나 양과 염소, 비둘기를 잡아요. 잡는데 잘생겼냐 못생겼냐 크고 적냐 이거 전혀 관계가 없어요. 딱 한 가지 조건입니다. 흠이 없냐. 이걸 뭐 하는 거예요? 제물을 드릴 때 뭐 살쪘냐 살이 안 쪘냐 잘생겼냐 못생겼냐 전혀 관계가 없어요. 딱 한 가지. 흠이 없냐. 흠이 있냐. 흠 없는, 흠이 있는 제물은 아무리 크고 아무리 좋아도 안 돼요. 그건 제거합니다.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이 구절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같은 성경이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을 한번 내려보세요. 오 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 장. 얼마나 사도 바울이 이걸 강조하고 있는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한번 보십시오. 또 한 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 장 이십삼 절 우리 다 같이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뭐를 어떻게 강조하고 있는지 시작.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영, 영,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앞에 앞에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이게 무슨 과거형이죠. 거룩하게 됐다는 거예요. 이미. 왜 거룩하게 됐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공로로 우리는 거룩하게 씻음 받았어요. 거룩하게 됐다는 거예요. 앞엔 과거형이에요. 그런데 뒤는 미래형이죠. 그래서 이제 거룩하게 되었으니 너희의 영과 혼과 몸이 강림하실 때까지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 열심히 신앙생활 하신 여러분, 무슨 싸움을 하시고 사셨습니까? 오늘 한국교회가 이렇게 무력하게 무너지고 있는 가장 큰 이유를 전 목적이 상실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는, 성도는 어떻게 하면 거룩할까 싸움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많이 얻을까 싸움으로 변질됐어요. 어떻게 하면 많이 모일까 싸움으로 변질됐어요. 목적을 잃어버렸어요. 적어도 교회는 세상과 다른 구별된 기준이 있어야 되거든요. 주 앞에 나와서 한 주간 동안 살면서 하나님 내가 왜 거룩함을 잊어버렸나 이 고민해야 되는데 그저 기도가 더 달라, 더 해달라, 잘 되게 해달라 기도밖에 없거든요. 영국 사람에게 이순신 장군 같은 분이 있는데 넬슨 제독입니다. 이건 세계적인 명장이죠. 세계를 제패한 나폴레옹이 수없이 영국을 공격했는데 다른 데는 다 지배했지만 영국은 지배를 못했습니다. 아직 가지도 못했어요. 결정적으로 마지막 전쟁에 이제 전쟁 중에 트라팔카라고 하는 곳에서 전쟁을 했는데 거기서 완전히 승리를 하면서 거기서 넬슨 장군이 죽습니다. 그래서 어, 런던에 트라팔카 광장이 있습니다. 그만큼 존경하는 그런 장군인데 그 트라팔가 광장을 가보시면 상당히 높은 동상이 하나 있는데 넬슨 제독의 동상입니다. 제가 영국 가서 그 장 그걸 보면서 어, 거기에 그 기단에 영어로 글씨가 써 있어요. 뭐라고 써 있냐면 영국인은 각자 자기의 의무를 다하기를 기대하노라. 이게 넬슨 장군이 죽으면서 했던 이 마지막 말입니다. 저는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각자 자신의 의무를 다하기를 기대하노라. 나는 내 의무를 다했다는 거예요. 내 의무를 다했다. 여러분, 우리 학교 다닐 때 국민의 사 대 의무를 배우셨지요. 교육, 국방, 납세 뭐 이런 사 대 의무. 요즘 육 대 의무라고 가르칩니다. 거기 뭐 자연보호 의무가 있고 또 무슨 뭐 사회봉사 의무 뭐 넣어서 육 대 의무라고 하는데 성도 의무는 뭘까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거룩함에 이르는 거예요. 거룩함에 이르는 거예요. 강림절을 두 번째를 보내면서 우리는 스스로 질문해야 됩니다. 도경아, 그만 자. <laughs> 그만 자. 응? 자, 내가 과연 지난 일 년 동안 거룩하게 된 싸움을 얼마나 했나? 다른 사람과 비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주님 앞에 드려질 때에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거룩해져라, 흠이 없게 하기를 원한다고 간절히 기도했는데 나는 그 기도는 다 제껴놓고 다른 기도는 집중하지 않았나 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하면 거룩해져야 되나? 어떻게 하면 거룩을 훼손하지 않게 할까? 이 고민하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감리교를 만든 요한 웨슬레, 존 웨슬레가 늘 스스로 질문했던 경건의 몇 가지 기준이 하나 있습니다. 일곱 가지인데 항상 기도하고 있는가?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즐거워하는가? 모든 경우 감사하는가? 과대한 욕심은 부리지 않는가? 두려워하는 일은 없는가? 내 중심이 하나님의 사랑을 끊임없이 느끼고 있는가? 마지막으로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말을 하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었는가? 늘 하루 일과를 마치고 자문하고 그리고 기준을 세웠던 경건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어떨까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저도 여러분도 거룩을 흠이 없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